오늘이 마지막이 되거나 오늘이 멈추는 그날이 아니라 계속되거나 시작되어야 되는 날인데 아무런 것도 계속되지 않고 시작되지 않는 것들이 있어서 그걸 먼저 지적하고 말씀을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통일교 게이트 특검을 하자고 주장했는데 갑자기 이재명 대통령이 합동수사본부를 꺼내들었습니다. 통일교와 신천지를 묶어서 합동수사본부에서 수사하라는 것입니다. 잘 됐습니다. 신천지는 저희 국민의힘만을 겨냥한 것이니 합동수사본부에서 무리한 수사라도 어떻게든 할 것입니다. 통일교는 더불어민주당 인사들이 관여되어 있어서 제대로 된 수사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특검에서도 더불어민주당 인사들의 이름이 명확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눈 감고 덮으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통일교 특검에 대한 논의가 있는 것입니다. 합동수사본부에서 신천지 수사는 그 수사대로 하십시오. 이제 남은 통일교 특검만 하면 됩니다. 통일교 특검을 하자고 하는데 이제 신천지를 갖다 붙일 이유도 없어졌습니다. 대통령이 그렇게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신천지 수사를 합동수사본부에서 하라고 했으니 이제 통일교 특검만을 가지고 협상이 마무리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원 명부에 대한 압수수색을 막기 위해서 이 당사에서 밤을 새웠던 것이 얼마 전입니다. 특검이 저희 당원 명부를 가지고 흔들어대면서 정치 공작을 했지만 아무것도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그것과 관련해서는 아무도 기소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도 신천지를 특검에 넣자고 하는 것은 역시 또 저희 당사를 쳐들어와서 또 당원 명부 대조하겠다고 하면서 특검이 당원 명부 흔들어대고 정치 공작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범죄의 단서가 있다면 합동수사본부에서 어떻게든 수사를 하십시오. 특검의 영장이 쉽게 발부된다는 것을 악용해서 또 다시 무도하게 저희 당사와 당원 명부를 탈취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남은 통일교만 가지고 특검에 대한 합의를 해야 합니다.